네, 고려아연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어제에 이어서 계속 고려아연 어, 어, 리뷰하겠습니다. 고려아연 영풍그룹 계열의 전 어, 세계적인 비철 금속 재련 업체 글로벌 일 위입니다. 일 위. 일 위예요. 어, 이런 거 한번 어제 좀 말씀드린 일 위, 일 위라는 거. 어, 최대 주주는 영풍이에요. 영풍. 예, 사십팔 점 칠육 갖고 있고, 지금 가장 시장에서 좀 경영권 분쟁, 분쟁으로 인해서 이슈가 많이 되고 있죠. 이슈가 많이 돼요. 영풍, 고려아연 경영권 분쟁 격화, 영풍그룹주. 근데 또 이제 어떤 이슈가 또 있는지, 이 고려아연 관련돼서 계속 이슈, 뉴스, 뉴스가 나온다라고 하는 거는 서로 이렇게 계속 이제 싸우는 거잖아요. 싸우면서 뭐 공개 매수가를 올리겠다, 뭐 그리고 또 그 영풍에서 엠비케이에서 그러면 또 고려아연도 우리도 하겠다. 뭐 이렇게 되면 계속 주가가 계속 싸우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 그 재료라든지 어떤 쪽에서 한, 한쪽에서 어 우리가 이제 아 그냥 둘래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주가가 제자리를 찾아가겠지만, 자, 아직까지는 그런 그 기사라든지 그런 거에서 움직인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죠. 자, 그러면 오늘은 좀 어떤 기사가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아, 요 기사가 나왔는데, 자, 오늘 한번 날짜가 지금 오늘 지금 팔월, 아, 이십오일, 어, 구월 이십오일 십팔 시 이십 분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음, 경영권 분쟁이 계속 논란이 되고 있죠. 그런데 고려아연이 정부의 국가핵심기술 지정 전격 신청을 한 거예요. 자, 어, 엠비케이가, 엠비케이 파트너스가 이 거대한 막대한 사모펀드 자금을 가지고 영풍과 이제 영풍이 엠비케이하고 손을 잡아서 고려아연의 경영권을 가져온다라고 하, 때문에 지금 굉장히 그 이슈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고려아연 측에서는 매각이 되면, 해외 매각이 되면 문제가 되니까 이 지정 때는 그래서 국가가 아직 이제 그 지정 신청을 한 거죠. 신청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정이 되면 정부가 외국 기업 매각 제동이 가능해진다라는 거죠. 못하게 하-, 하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슈가 계속 나면, 나면 이 주가는 계속 좀 올라가고, 만약에 싸움이 멈추면 제자리를 찾아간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계속 이제 뉴스가 어떤 게 나오는가에 따라서 계속 이제 실시간으로, 음, 뭐 이제 체크를 하면서 알려드릴 건데, 어, 이렇게 실시간 대응 전략, 음, 원하시는 분들, 참여하실 분들 여기 참여 방법 공일공 이이오육에 오이육공으로 찬스라고 좀 보내주시면, 요런 이제 뉴스 플로우에 의해서 고려아연과 영풍 이 주가가 굉장히 많이 움직인다. 지금 영풍은 엄청나게 깨졌어요, 지금 주가가. 근데 고려아연은 살아 있습니다. 살아 있어요. 그래서 조금 이따 차트를 한번 다시 보겠는데, 자, 어, 여기 지금, 어, 한번 좀 보시면, 음, 요건 이제 아까 전에 설명했던 걸 기사 내용을 한번 다시 보면 기사 내용이죠. 어, 사모펀드 엠비케이 파트너스 자산이 십이조 이렇게 운영하고 있어요. 어, 파트너스가 경영권 인수 시도에 맞서 정부의 국가 핵심 기술 지정을 전격적으로 신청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고려아연이. 그래서 국가 예산이 들어간 국가 핵심 기술 보유 기업은 경제 안보상 이유로 정부 승인이 있어야 외국 기업에 인수될 수 있다라는 거죠. 여기 지금 사모펀드라고 하면 적대적 엠앤에이, 기업 사냥꾼 이렇게 이런 인식이 있고, 이, 여기에 이제 엠비케이 파트너스가, 어, 중국계 지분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계속 얘기, 여기, 여기 나오죠. 고려아연이 중국 등 외국의 자사가 매각되기 어렵게 만들어 궁극적으로 재매각을 통한 이익 실현을 추구하는 사모펀드 엠비케이의 사업 구상에 타격을 가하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고려아연이 뭐 반도체하고 이차전지 첨단 산업에 뒷받침하는 이런 이제 그거를 공급을 해줘요. 어, 비철금속 세계 일 위라고 했지 않습니까? 핵심 국가 기관을 사업, 어, 기관 산업을 지켜야 한다라는 명분이 강화되는, 강화하기 위한 차원의 행보로 해석이 되는 거고. 그래서, 어, 요 당분간 이런 이슈는 지금 경영권 분쟁 이슈로 계속 될 겁니다. 엎치락 뒤치락 이렇게 싸, 싸움이 계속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한번 차트적으로 한번 좀 보면 어떤 지금 흐름을 있는가. 자, 고려아연 여기 이제 태코, 어, 지금 어제 지금 조금 내려, 내려왔죠. 여기 지금 내려왔다가 오늘 다시 이런 또 이제 뉴스가 나오면서, 어, 깨지 않고 여기서 오늘 양봉 흐름이 나오면서 지금 지켜주고 있어요. 그리고, 어, 이십육 일 정도 또 그 이제 공개 매수가 육십육만 원, 그 엠비케이 측에서 육십육만 원이라고 했는데 지금 시장가가 벌써 칠십만 원이 넘어버렸잖아요. 예, 칠십만 원이 넘었으니까 엠비케이 파트너스에서, 어, 제시한 게 육십육만 원이었는데 지금 오늘 종가가 얼마에 칠십만 원 넘었잖아요. 그러면 그 투자자들이 공개 매수가 이건데 시장, 시장이 칠십만 원인데 그러면 <laughs> 욕을 하는 게 아니라 시장가로 해도 더 이익인데, 그러면 공개 매수 가격을 더 올릴, 올리겠죠. 그러면 고려아연 측에서도 이, 에, 이거 팔지 못하게 한다라고 하고 대항 공개 매수 이런 것도 이제 하면 가격이 계속 뭐 육십육만 원보다는 더 칠십만 원보다 더 올라가겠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데 만약에 음, 이건 이제 시나리오를 계속 이제 보는 거예요. 상상하면서 여기서 어느 한쪽에서 좀 이제 포기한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곤두박질 친다. 여기 갭을 이 메꾸로 내려온다라는 거죠. 근데 당분간은 그러한 지금 이슈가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얘는 투자의 관점보다는 이거는 지금 정말 트레이딩 관점으로 하셔야 돼요. 이런 거에 잘못 들어가면 어, 큰일 납니다. 여기서 한번 떨어지면 <laughs> 좀 커요. 어, 상처가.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잘, 어, 캐치를 하시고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받아보기 원하시는 분들 아까 좀 말씀드렸죠. 어, 여기에 여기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찬스라고 문자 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어, 뉴스 플로우는 그 정도 이제 또 이제 어떻게 또 나올지 한번 더 계속 지켜보고, 그러면 어, 실적 수급 재료에 근거해서 일치하는 투자 전략으로 제시를 해드립니다. 어, 단기적인 매매로 했을 때 뭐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이상 수익권을 챙겨드리고, 스윙은 여기는 이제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어, 스윙으로 수익 많이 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중기 세력 매집주로, 어, 전략적 분할 매수 들어가고요. 이거는 리스크 관리를 통해서 삼분할 전략으로 일치하는 투자 전략으로 갑니다. 이럴 경우에 삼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이상까지, 어, 수익을 극대화해 나가는 거죠. 수익 극대화하는 전략으로 이게 좀 크죠. 이건 또 이제 리스크 관리를 한다라는 거는 비중 조절까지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비중, 비중 조절. 그러니까 뭐 십 퍼센트 매수, 그 다음에 자기 자산의 이십 퍼센트 어느 지점에서 전략적 분할 매수를 통해서 리스크 관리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어, 전략이죠. 그러니까 이제 세력 매집주라고 해서 횡보하는 구간에서 매집을 해놨다가 어느 순간 거래량 터지면서 슈팅 나올 때, 요럴 때, 요럴 때까지 좀 이거는 매집하는 기간이 좀 필요합니다. 예, 매집하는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음, 시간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만큼, 어, 수익은, 수익률은 더 좋다. 이렇게 일치하는 투자 전략으로 함께 하실 분들 여기 찬스라고 공일공 이이오육 오이육공으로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떤 방식으로 투자 전략으로 수익이 났는가 잠깐 보면, 자, 좀 빨리 해볼게요. 모트렉스 자율주행 관련돼서 예, 구 퍼센트 하루고요. 엑스게이트, 아, 이건 소소하게 육 퍼센트, 삼 일. 자, 이거는 이제, 어, 유튜브 채널 한번 가서 어떻게 흐름이 나왔는지 잠깐 보고 갈게요. 자, 모트렉스입니다.
이십일선, 자, 이십일선, 이십일선 여기 좀 보이시죠? 이십선 지지를 해줬어요. 어, 지난주 그리고 굉장히 지금
이제 한번 보세요. 한번 찾아가서 들어가 보세요. 자, 그리고, 어, 여기 블루엠텍, 블루엠텍하고 인벤티지랩. 자, 요거 하루 이틀 만에 십사 퍼센트, 인벤티지랩 하루 만에 십오 퍼센트. 요거 지금 비만 치료제 위고비 관련돼서, 위고비 관련돼서 요건 유통회사라고 했고요. 지금 위고비 출시 임박해서 관련주로 해서 인벤티지랩 핫하게 움직였다. 하루 만에 시, 지금 이거 이십사 퍼센트까지 그 다음날 올라갔었어요. 근데 지금 십오 퍼센트 정도. 이거 지금 수-, 스윙, 스윙으로 말씀드렸죠. 하, 했는데 이건 이틀이고 삼 일, 하루만이잖아요. 이럴 때도 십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났잖아요. 이런 이제 투자 전략으로 그만큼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잘 캐치를 해야 되고, 그리고 그 거기서도 가장 세게 움직이는 종목들을 잘 발굴을 해야 성공 투자할 수 있다. 이런 걸 배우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걸 배우셔야 된다. 어, 그리고 자, 다음 거 한번 보면, 아, 여기 이제 제룡전기 전력설비 관련돼서, 어, 제룡전기 많이 빠져 있을 때, 어, 말씀드려갖고, 어, 요것도 이제 십 퍼센트. 이건 한, 음, 이 주 정도 걸렸네요. 한 이 주 정도 걸린 거죠. 그리고 프론티어, 어, 엄청 잘 갔어요. 요것도 한 열흘. 이게 이제 스윙 전략으로 간 거죠. 스윙, 스윙. 예, 스윙. 스윙으로 갔을 때 십에서 이십 퍼센트라고 말씀드렸죠. 요런, 어, 종목들로 이제 이게 투자 전략이죠. 스윙 투자 전략. 자, 프론티어 같은 경우는 지금 이십 퍼센트지만, 어, 고점은 한 삼십 퍼센트까지 더 올라갔습니다. 고점 찍고 내려온 거고요. 자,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여드릴게. 샌즈랩. 자, 이건 이십 일 정도 걸렸지만 세게 갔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오 퍼센트. 어, 지금도, 지금도 계속 살아있는 그 재료이고, 어, 왜냐면 그 디지털 성범, 성범죄, 딥페이크, 어, 관련된 걸로 말씀드렸죠. 그래서 법사위에서 이게 통과가 됐죠. 디지털 성, 성범죄 관련된 법률 법이. 그래서 어, 오늘도 이제 그래서 급등이 나왔던, 나왔던 거고, 그 요거 한번, 요거는 영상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샌즈랩.
여기 그리고 나서 올라갈 때는 파동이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샌즈랩입니다. 딥페이크 탐지, 딥페이크
알파벳 보시면은 N자죠. N자.
N자 파동으로
상승할 때에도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이 여기에 대칭으로 해서 올라갈 수 어, 있는 파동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요렇게 올라갔는지 한번 볼까요? 이런 파동으로. 자, 이게 이제 샌즈랩이잖아요.
샌즈랩 여기 말씀드린 거잖아요. 여기에서 <clears throat> 그 유튜브를 촬영한 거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clears throat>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N자형 파동. 여기서 여기가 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렸고 여기도 올라갔을 때가 여기서 여기잖아요. 그러면 고점 대비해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clears throat> 된다. 이런, 이런 방식, 이런 투자 전략으로 이렇게 진행을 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일치하는 투자 전략으로 함께 하실 분들 <clears throat> 찬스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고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혼자 하면 <clears throat> 힘들어요. <clears throat> 아이고, 죄송합니다. 함께 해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